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3장 15절로부터 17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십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알곡과 쭉정이입니다. 지난주 세례 요한의 물세례를 받으러 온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물세례를 받고 그들 심중에 우리가 어찌하여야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세례 요한은 남의 것을 빼앗지 말고 강탈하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나누고 이웃과 함께 더 소유하려 하지 말고 나누는 삶을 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렇게 그의 설교가 너무나 권위가 있었는지 사람들은 그가 그리스도이신가 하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인가라고 생각할 때 놀랍게도 세례 요한은 그들의 생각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지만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니 그는 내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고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하고 두 번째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세례 요한이 물이 아니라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는 이 이야기를 세례 요한의 두 번째 설교라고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이 두 번째 설교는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더 놀라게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중에 세례 요한만 되어도 그리스도이신가 할 텐데 세례 요한 이후에 오시는 분이 얼마나 더 대단한지, 얼마나 더 능력 있으신 분인지 오늘 말씀하고 있으니 사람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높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이어 세례 요한이 그분이 오시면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셔서 농사의 비유를 들어요. 농사의 비유를 들어서 알곡과 뭘요? 쭉정이를 구분하여서 알곡은 곡간에, 쭉정이는 타작마당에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로 태우시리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아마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 세례 요한도 아니고 이제 예수님, 즉 그리스도가 오시면 충분히 그렇게 하실지도 몰라 하고 사람들의 마음에 크게 생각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모든 말씀은 사실 장차 미래에 오실 그리스도께서 하실 이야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당장 오늘 예수님이 오셔서 불세례, 성령세례, 뭐 이런 표현을 쓰면 좀 외람될 수 있겠지만 마치 예수님이 불장풍을 쏘시는 무슨 그런 모습으로 이 말씀을 곡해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비유 설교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알곡이 있지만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쭉정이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당시 예수님을 배신했던 군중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끝까지 방해했던 바리새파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 자신은 정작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오직 심판의 주요 재림의 주이신 메시아로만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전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매우 강력한 권능과 심판의 모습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세례 요한이 기대하고 모시고자 했던 예수님은 구약에서 이사야서에서 예언되었던 불병거를 타고 하늘의 군대를 이끌고 오시는 메시아 상만 오늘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시는, 그래서 심판의 주님으로 세례 요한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례 요한의 비유 설교의 핵심을 보면 불세례와 성령 세례를 강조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자신이 주는 물 세례보다 내 이후에 오실 분이 주는 세례는 내가 감히 입에 담을 수 없는 불과 같은 세례이며 성령의 세례라는 것을 훨씬 더 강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불세례를 했는지 성령 세례를 했는지 보지 못해요. 이 기록은 후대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의 설교로 인해서 꽤 많은 교회들이, 꽤 많은 신자들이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불세례와 성령 세례를 통해서 완전히 신분이 다른 사람, 뭔가 특별한 신묘한 일을 체험한 사람으로 구분짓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목사님들 가운데 혹은 신앙이 깊다고 스스로 자부하시는 분들 가운데 불세례 성령세례 강조하는 분들을 본 적이 많습니다. 심지어 어떤 목사님은 자신의 손에서 불이 나간다는 거예요. 자기 손에서 불이 나간다는 거예요. 저는 안 나가죠. 네. 능력이 없고 권위가 없어서 불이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제가 1900년 90년대 아주 어릴 때죠. 중학생, 고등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어떤 목사님이 한 기도원에서 오셨는데 이 목사님을 만나러 사람들이 구름대가 같이 몰려갔어요. 몰려간 이유가 뭐냐면 이 목사님 손에서 불세례가 떨어진다. 성령이 쏟아진다. 그래서 그 목사님에게 안수를 받으면 우리의 못 고칠 병이 없고, 우리가 뭐 해결 못할 일이 없고 권능으로 임해서 완전히 우리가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목사님을 만나러 갔는지 몰라요. 그래서 저도 갔는데 가서 보니까 진짜 그 세례 주는 장면이나 아니면 이렇게 안수하는 장면을 함부로 보여주질 않아요. 뭔가 정말 드라마틱하게 만들고 굉장히 저 장면을 사람들이 다 기대하게 만들어요.
결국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하고 난 뒤에 나중에서야 잠깐 보여주는데, 그럼 제 눈에는 전혀 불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저는 나중에 신학을 공부하고 많은 목사님들을 만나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 그때 그 양반이 사기친 거구나. 여러분, 정말 재미있는 건요, 세 사람이 호랑이는 이렇게 생겼다라고 말하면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목사님이 성령의 불이 손에서 나간다고, 이런 이야기를 듣고 홍보를 하고 현수막을 붙이고 사람들에게 알렸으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특별히 병자들, 고침받아야 하는 사람들, 생명이 위급한 사람들은 얼마나 갈급했겠냐고요. 그래서 그 깊고 깊은 산속에 차를 이끌고 사람들이, 그 당시엔 차도 좋지도 못했는데 그걸 타고 이렇게 가더라는 거예요. 알고 보면 결국에는 사기였다는 거죠. 그런데 1990년대에는 이런 가짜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오늘 본문의 제목인 알곡과 쭉정이라는 말로 이 말세 지말에 반드시 나누어질 것이니 회개하고 재산을 팔아서 이곳에 모여라 하는 그런 사기꾼들이 넘쳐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들 제발, 여러분들 제발 알곡과 쭉정이로 여러분들을 겁박하는 자들의 설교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알곡과 쭉정이 비유에 겁먹지 말자. 알곡과 쭉정이 비유에 쫄지 말자. 우리가 성실하게 진실되게 신앙생활하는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자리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즘같이 코로나 시국, 세계 경제가 어려워지고 전쟁이 나고 이럴 때마다 이제 말세의 지말이 임박했으니 알곡과 쭉정이로 갈라질 테니 회개하시오, 주를 사시오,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온라인 유튜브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런 설교를 딱 해놓고 후원 계좌 이렇게 적어놔요. 후원 계좌가 왜 필요하냐고. 이제 곧 멸망할 텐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넌 알곡, 넌 쭉정이야 라고 이렇게 구분짓는 목사나 기도원 원장이나 이런 사람들의 말에 제발 겁먹지 말고 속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이런 말씀에 그들이 현혹되는 분들이 있으면 오늘 설교를 꼭 링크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이 설교한 타작마당에서 알곡과 쭉정이를 거른다는 소리는 심판의 때의 이야기입니다. 심판의 때가 오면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고 심판주가 그 일을 결정하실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부 권위 있는 자들이 넌 그렇게 하면 알곡이고 넌 그렇게 안 하면 가라지야, 쭉정이야 하고 자신이 기준을 삼아서 사람들의 겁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것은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가 심판의 때가 오면 알곡과 쭉정이와 같은 비유의 이야기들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불교에도 있고 이슬람에도 있고 다른 종교에도 있어요. 왜냐하면 심판이 오면 당연히 심판을 집행하실 집행관이 오시기 때문에 그래요. 심판의 집행관이 오시면 당연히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너는 알곡이고 너는 쭉정이다 하고 겁을 주는 이야기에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않으시길 바란다는 거예요. 자신이 정해놓고 자신의 정해놓은 룰대로 하지 않으면 넌 지옥이고 넌 천당이야. 이걸 누가 얘기할 수 있냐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2018년도에 정말 여러분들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었어요. 그것이 알고 싶다의 은혜로 교회의 타작마당이라는 이야기를 여러분 한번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여기도 또 교회에 대한 이야기고 신옥주 씨인가 하는 분의 이야기. 언론으로부터 교회의 무지함과 사이비에 빠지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줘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신들이 가르치는 신앙과 교리를 제대로 행하지 않으면 부모건 자식이건 서로 타작마당 시간이 나와서 자식이 부모의 뺨을 때리고 부모가 자식을 사람들이 보는 것 앞에서 공개적으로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라고, 정신을 차리라고, 이렇게 하면서 저희 과천 어디에 있는 교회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나중에 이 사람들의 재산을 다 팔아서 저기 피지라고 하는 거기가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재림주가 오시는 천국이다. 그래서 피지에 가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으면 오신다 해가지고 사람들을 거기서 다 모아가지고 자신들의 뜻대로, 자신들의 교리대로, 자신들의 이야기대로 듣지 않으면 타작마당에 서야 되는 거고, 타작마당에서도 순종하지 않으면 골방에 가두고 뭐 이런 피해를 겪었다는 이야기를 2018년 그것이 알고 싶다에 보면 나옵니다. 물론 그것이 알고 싶다의 이야기가 자극적이고 무조건 다 맞는 이야기가 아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곳에서 한 목사라고 불리는 그 사람의 일탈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빼앗기고 심지어는 그곳에서 농사를 지으며 노예 생활을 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성도들의 모든 헌금과 재산을 팔아 지상낙원을 가자고 해서 피지에 갔더니 피지가 아니라 그곳은 한마디로 지옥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그렇게 설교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아니 수많은 교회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성도들을 겁박하고 정신과 영혼을 세뇌하여 자신의 수족으로 그루밍하는, 키우는 사람들을 주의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음의 함정이 있구나. 따라해 봅시다. 복음의 함정이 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기존의 종교적 기득권을 착각하는 사람들에게 종교적 기득권을 버리라는 메시지가 첫 번째 설교였습니다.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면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여러분, 이거 욕입니다. 욕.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여러분, 8절에 언제든지 돌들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삼을 수도 있다고 해서 이 메시지를 듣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어마어마한 독설 중에 독설로 들렸을 거라는 거예요. 당시 바리새인들은 종교적 기득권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자신들만이 종교적 기득권을 쥐고 있었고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절대적 권한을 쥐고 쥐락펴락했어요. 그래서 자신들만 선민이라고 생각하면서 이방 사람들과는 완전히 구분했고 자신들이 아니고는 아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고 자신들이 아니고는 이 율법을 읽지도 못하게 했고 한마디로 하나님을 독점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자부심 속에 숨겨진 그들의 본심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함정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이 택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특별한 선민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강화되고 강화되어 바리새파, 사두개파, 젤롯당 등등의 여러 가지 집단이 생겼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아집에 그들이 빠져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양면성이에요. 분명 복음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이야기지만 누군가 그 복음을 먼저 알았다고 해서 그것을 선점해서 자신들이 사유화한다든지 자신들이 그것을 가지고 주장하는 순간 결국 종교와 신앙이 권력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기득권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절대 타인은 받아주지 않겠다, 이방인들은 받아주지 않겠다 하는 것이 유대교가 가지고 있는 종교의 모순이고 복음이 가진 함정이었습니다. 복음을 먼저 알게 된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사랑하는 데 쓰지 않고 사람을 다루고 지배하는 데 쓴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르실까요? 저는 목회자의 길을 걸으면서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 아니라 아는 게 병이구나. 몰랐으면 더 순수하고 순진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많은 것을 알게 되면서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신학을 공부했다거나 혹은 특별한 성경 공부를 배웠다고 하는 분들에게서 늘 아쉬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주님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신뢰하는 마음을 잃어버렸을 때 그들은 훨씬 더 큰 불신과 분노와 원망과 미움으로 교회를 바라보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서 구원을 더 쉽게 얻는 것도 아니요, 직책을 높이 가졌다고 해서 천국문에 더 빨리 도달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알곡인지 쭉정인지는 우리의 평소 신앙생활로 그 대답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이렇다 저렇다 하는 판단에 흔들리지 마시고 오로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진리 앞에 진정으로 우리가 사랑하며 또 기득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나누는 삶으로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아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야 되는데 성경을 많이 아는 것이 우리에게 병이 되거나 독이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옛말에 참 좋은 말이 있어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고 믿음의 연수가 깊다면, 그래서 성경을 또 많이 알고 깊이 있게 알았다면 바로 그 사람은 더욱더 고개를 숙이고 겸손히 사람들 앞에서 숙일 줄 아는 믿음의 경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는데요. 그 받은 구원으로 내가 은혜 받고 내가 성령 충만해져서 더욱더 주님이 부르시는 또 주님이 부탁하신 그 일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는 것이 병이 아니라 아는 것이 은혜가 되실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알아야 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좀 더 많이 안다고 해서, 내가 좀 더 많이 배웠다고 해서, 내가 좀 더 오래 믿었다고 해서 교만하거나 혹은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진다면 그것은 우리가 무언가 잘못 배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했습니다. 우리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익은 벼처럼 고개를 숙일 줄 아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감사할 기도의 제목인 줄 알면서도 오히려 감사하지 못하고 주님을 더 잘 아는 것에, 내가 이 교회에 더 오래 다닌 것에, 내가 신앙생활을 더 오래 한 것에 사람들보다 고개를 빳빳이 들고 교만하고 완악하진 않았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스스로 나는 알곡이고 저들은 쭉정이라고 판단하며 바리새인처럼 살아가지는 않았는지, 주님, 주님처럼 우리도 더욱더 겸손하고 더욱더 사랑의 마음으로 연약한 이웃들을 바라보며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알곡이 될 수 있도록 성실하고 진실하고 겸손하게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겁박하고 두려움에 떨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겸손히 주님 앞에 우리를 돌아보게 해주시고 온전히 복음의 진리의 능력을 땅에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 높이 올릴 줄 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